전국 분양 뉴스 채널 방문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전국 아파트 신규 분양 소식을 매일 수시로 업로드합니다. 분양 정보가 돈이 되는 세상. 오늘 소개할 분양 단지는 충남 논산시 연무읍에 들어서게 될 논산 푸르지오 더 퍼스트 단지입니다. 해당 단지 규모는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이십구 층까지이며 총 육 개 동 사백삼십삼 가구로 조성이 됩니다. 타입별 분양 가구수는 팔십사 제곱미터 A 이백오십구 가구, 팔십사 제곱미터 B 구십사 가구, 팔십사 제곱미터 C 십이 가구, 백삼 제곱미터 A 육십팔 가구로 모두 수요자들의 선호도가 높은 중대형으로 공급이 될 예정입니다. 논산 푸르지오 더 퍼스트는 지역 핵심 인프라와 미래 가치를 모두 가까이서 누릴 수 있는 입지가 돋보이는데요. 우선 교통망으로는 논산 아이씨 호남고속도로, 연무 아이씨, 논산 천안 고속도로를 모두 끼고 있으며 이로 인하여 대전, 세종, 전주 등 인근 도시로의 이동이 편리합니다. 최근 호남선 고속화 사업이 예비 타당성 조사를 통과하여 고속철도 호재도 더해졌는데요. 호남선 고속화 사업은 논산에서 대전 가수원까지 구 분 철길을 곧게 펴고 육군 논산훈련소까지 고속철도인 케이티엑스를 놓는 사업입니다. 호남선 고속화 사업 완료 시 논산 푸르지오 더 퍼스트 근거리에서 케이티엑스 신연무대역을 이용할 수 있어 전국 곳곳이 더 가까워질 전망입니다. 단지는 논산 최고 높이인 이십구 층 높이로 지어지는데요. 지상에는 차가 없는 공원형 랜드마크 단지로 조성된다고 합니다. 논산 푸르지오 더 퍼스트는 비규제 지역이라 청약 요건도 까다롭지 않는데요. 청약통장 가입 후 육 개월이 지나면 일 순위 청약 자격이 주어지며 주택을 보유하고 있어도 세대주가 아니어도 청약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. 논산은 물론 충남 전역과 세종, 대전 지역 모두 일 순위로 청약이 가능한데요. 또한 재당첨 제한도 적용받지 않으며 전매기간 및 횟수 제한이 없는 점도 큰 특징입니다. 단지 관련하여 보다 더 상세한 문의는 견본주택 대표 전화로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분양 정보가 돈이 되는 세상, 전국 분양 뉴스 채널은 신규 분양 소식을 매일 수시로 업로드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